안녕하십니까. 사파 사경환입니다. 사회조사분석사 이 급 작업형 회귀분석의 상호작용 변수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선 내용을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여기 보시면 로그 변환한 월소득을 종속 변수로 놓고 성별, 경력, 경력의 제곱, 교육연수, 건, 어, 건강습관과 성별의 곱을 독립변수라는 회귀식을 구성하고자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우선은 해당되는 월소득을 로그 변환을 해야 된다는 것이 있고요. 독립변수, 성별, 경력, 경력의 제곱, 교육연수, 건강습관과 성별의 곱이 되겠습니다. 성별은 현재 더미 변수로 무조건 만, 원래는 더미 변수로 되어 있어야 돼요. 이거를 우리 더미 변수로 변환을 시켜야 되는 거고, 경력은 존재하고 경력 제곱은 없기 때문에 얘 제곱을 씌워야 되는 것이고, 교육연수는 현재 존재하니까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근데 건강습관과 성별의 곱은 원칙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더미 변수를 넣는다는 것은, 이런 더미 변수를 넣는다는 것은 우선 상호작용이 있는지 없는지를 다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성별도 넣어야 되지만 경력 곱하기 성별, 그 다음에 경력 제곱의 성별, 그다음 교육연수의 성별, 그다음에 건강습관과 성별의 제곱, 어, 곱 이렇게 놓고, 원래는 건강습관 따로 넣어야 되겠죠. 건강습관 놓고 분석하는 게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원칙은 성별, 경력의 제곱, 아, 경력, 경력의 제곱, 교육연수, 건강습관까지 우선 넣으시는 거고, 음, 아, 근데 여기서는 원래는, 그러니까 원칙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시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놓고 이 성별을 더미 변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호작용 변수를 놓기 위해서 경력의 제곱, 경력과 성별, 경력 제곱의 성별, 교육연수와 어, 성별을 곱하는 거죠. 건강습관 성별을 다 곱합니다. 그래서 상호작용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얘를 회귀 분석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다, 즉 어, 의미가 없다, 즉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상호작용 변수를 그걸 빼야 되죠. 어, 빼고 다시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호작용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여기서는 현재 상호작용 요거만 가지고, 요거만 가지고 건강습관의 성별만 곱한다는 것은, 요거의 상호작용만 본다는 것은 원래는, 원래는 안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올바른 방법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 올린 것처럼 더미 변수와 각각의 독립 변수를 다 곱해서 그 상호작용 변수로 만든 다음에 다 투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다? 원래는 하나, 둘, 셋, 넷 요까지 있다고 고요. 다섯 개, 다섯 개에다가 또 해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네 개를 더해야죠. 아홉 개를 투입을 해야 됩니다. 아홉 개를 투입을 해서 이거는 상호작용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없다면 그 변수를, 상호작용 변수를 다 빼고 진행을 하는 것이 맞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 합니다. 자, 그러시면 얘를 한번 해석을 할 건데, 음, 조금 문제가 이게 좋은 문제는 아닙니다. 요거 자체가 너무 좀 오래된 문제라서 이게 조금 시험 출제나 그런 것들의 의향이 조금 달라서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로고 변환이나 이건 다 되어 있다고 가정하고 가겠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분석에서 회귀 분석 선형.
종속 변수에는 log, log income을 넣겠습니다. 로그 인컴 넣을 거고요. 그대로 순서대로 넣습니다. 성별. 근데 성별은 더미 변수, 지금 영, 여자는 영일 거예요. 난 남자가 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더미 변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투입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성별을 넣을게요. 성별 어디 갔나? 성별, 예, 성별 넣고요. 그 다음에 경력을 넣어야 됩니다. 경력. 그 다음에 경력의 제곱. 그 다음에 교육연수. 교육연수가 또 어딨나 볼까요? 어, 교육연수. 그 다음에 건강습관과 성별의 곱을 넣습니다. 얘를 넣는 거죠. 자, 여기서 요구하는 것만 우선 넣은 겁니다. 요구, 시험은 요구하는 것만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통계량에서 기본적으로 기술 통계는 기본적으로 다 습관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건전성하고 더블 와스나는 이거는 반드시 그냥 습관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별다른 말이 없기 때문에 입력 방법을 씁니다. 입력. 이 자료는 사, 아, 카페에서 올라와 있는 어, 어, 올라서 첨부드렸던 요 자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확인 눌러봅니다. 자, 그 결과를 보시게 되면 간단한 기술 통계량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요것들은 오름 해당되는 것은 어, 자릿수는 반드시 손으로 하지 마시고 이어서 셀, 셀 특성에서 형식값, 숫자, 셋째 자리로 반드시 요걸로 하셔야 됩니다. 있는 자료를 가지고 눈으로 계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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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증가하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계속적으로 갑니다. 그래서 상관계수는 우선은 상관관계가 있어야 우리는 회귀 분석에 의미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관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됩니다. 하지만 해당되는 성별 자체는 해당하는 성별이라는 것은 어, 질적인 자료이기 때문에 상관분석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가지고 하게 되면 성별과 어, 경력, 요, 요것만 보셔도 되겠죠. 요, 요 부분. 경력 자기 스스로 요 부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관관계가 경력의 조금 다 본인이니까. 근데 나머지 것들은 그래 상관관계가 그렇게 높진 않네요. 예. 해당 부분 경력에서는 우선은 높진 않지만 경력에서는 경력이 단연 본인이니까 맞는 거. 교육연수는 상당히 의미가 있네요. 근데 더미 변수는 만든 거기 때문에 얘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는 결론적으로 상관관계는 요것만 보는 건데, 특히 어, 월소득까지 봐야 되겠군요. 월소득감. 그래서 얘는 의미가 있고, 어, 그쵸? 그 다음에 경력, 당연히 경력이 경력 제곱은 당연히 관계가 있겠죠. 그다음에 교육연수 간에는 상당히 서로 간에 관계가 있다. 그런 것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아, 교육연수 역시, 어, 월소득과 해당되는 경력, 어, 부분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 어, 관계가 있다라고 보시, 보실 수가 있게 되-, 되겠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갑니다. 해당되는 결정계수가 좀 낮네요. 어, 그렇게 좋, 좋은 결과는 아니고요. 분산 분석을 통해서 우리는 회귀 모형의 타당도를 보는 겁니다. 회귀식이 아니라 이 분산 분석으로 보는 거는 회귀 모형의 타당도를 보는 거죠. 그래서 요거와 R제곱 혹은 수정된 R제곱 요거를 살펴보겠는데, 시험 문제에서 원하면 수정된 거는 원하는 수정된 adjust R square냐 아니면 R square냐가 주어집니다. 정확하게 하십시오. 어, 원래는 다중회귀 분석이기 때문에 수정된 결정계수 넣는 게 맞습니다만은 시험 문제에서 R제곱을 넣어라 그러면 R제곱 요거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안 쓰셔도 돼요. 쓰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자, 영 점 영영이니까 의미가 있어요. 의미는, 그러니까는 모형에는 의미가 있지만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잘 설명을 못한다는 것이겠고요. 자, 계수를 봅니다. 그래서 공성, 어, 공선성을 보시게 되면 브이아이에프가 해당한 부분이 십이 넘으니까 얘하고 얘하고 끼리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원칙이 얘를 하나를 빼야 됩니다. 얘 중에 하나를 빼야 되는 겁니다. 어, 이해되셨죠? 경력하고 경력제곱은 어차피 똑같은 말이니까요. 예. 예, 해당하는 부분은 요걸 본인으로 쓰, 썼기 때문에 그래서 원칙은 얘도 제외하는 게 맞습니다. 요게 됐던 가장 큰 거 하나를 제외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경력을 제외하는 것보단 경력 제곱을 제거하는 뭐, 뭐 똑같은 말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고려하시면 되실 것 같고, 요 내용을 보시면 해당되는 유의 확률을 보시면 상수는 의미가 있고 의미가 없고 의미가 없고 의미가 없고 의미가 있고 의미가 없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교육연수 외에는 의미가 없는 변수입니다. 다시요. 교육연수가 빼고는 다 의미가 없는 변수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상호작용 변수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원래 상호작용 변수는 빼고 분석을 해야 돼요. 이걸 상호작용을 빼고 분석을 하는 게 맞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그럼 또 해당되는 값이 또 달라지겠죠. 자, 그래서 잔차 통계량도 다 나타나니까 이걸 반드시 확인하시고, 요게 시험 문제에 나온 적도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더 설명드립니다. 이제 여기서부터인데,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우선 성별, 요 공식을 가지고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시험 문제에서 여기서 원했던 게 무엇인가를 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원하는 건 무엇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남녀 간의 월소득 차이를 원한다. 성별은 성별 추정계수 비, 어, 표준화의 유의성에 상관없이 남녀 간의 월소득 차이를 설명하시오. 어, 나와, 나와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회귀식 보겠습니다. 요게 회귀식이 되겠죠. 회귀, 우선은 회귀식 자체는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쓰게 된다면 제가 한글로 써볼게요. 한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우선 종속 변수니까 log income이죠. Log income. 그래서 얘를 우리는 y 해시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얘를 뭐라고 한다 우리는? 죄송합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얘를 y hat이라고, 음, y hat이라고 이렇게 표명을 하는 거죠. 자, 계속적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성별이 되겠네요. 이거 조금 올리고 하겠습니다. 자, 올리고 이 부분을 작성하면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할게요. 자, y hat은 공식을 할 때는 우선은 회귀식은 의미가 없, 있든 없든 얘를 그대로 그냥 다 적으셔야 돼요. 자, 회귀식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계속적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y hat은 자, 우선 상수니까요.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사 점 사구팔 아, 상수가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영 점 영삼오 그 다음에 젠더. 아, 반드시 이렇게 쓰셔야 돼요. 해당되는 부분을 반드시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여, 반드시 영문으로 이렇게 쓰셔야 돼요. 영문으로. 어허. 네. 젠더. 그 다음에 경력이니까 영 점 영영일 더하기가 되겠죠? 예. 더하기 영 점 영영일 타임스 곱하기 경력. 경력이니까 아마 이건 명확하게 주어질 겁니다. 경력이라는 것은 뭐 영문으로 되어 있다면 영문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보통 한글로 주어졌다면 경력 이렇게 넣으셔도 될 것 같고, 네, 주어졌다면 명확하게 변수명이 영문으로 주어졌다면 해당 부분을 어, 영문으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경력을 영문으로 보게, 보시게 되면 우리는 해당하는 아마 이거 시험 문제에서 그대로 주어진 걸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원래는 요걸로 주어질 거예요. 만약에 주어진다면 이렇게 주어지겠죠. 아, 이렇게 주어질 거고, 근데 만약에 한글로 경력으로 만들어라 그러면 경력으로 그냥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계속 갑니다. 그 다음에 영 점 영영일에 자, 경력의 제곱, 네, 경력의 제곱 계속 할게요. 그 다음에 교육연수가 되겠죠. 교육연수는 영 점 영사구에 edu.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영 점 영일오, 얘는 상호작용 변수죠.
제대로 입력됐는지 볼게요. 어, 요렇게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요렇게 입력하는, 어, 요렇게, 에, 이게 너무 크네요. 아하이. 이거 좀 작게 해볼게요. 네, 이렇게 되시는 게 맞겠죠. 요 식을 하게 되는데 식을 작성을 하면 이렇게 작성하시는 게 맞습니다. 맞게 맞는지 다시 볼까요? 사 점 사구팔 마이너스 영 점 영삼오의 젠더, 네, 영 점 영영일의 경력, 그 다음에 영 점 영영일의 경력의 제곱, 그 다음에 영 점 영사구의 edu, 그 다음에 영 점 영일오의 에이치 원 곱하기 젠더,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자, 원칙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이 상호작용, 요게 상호작용 변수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얘를 제외하고 그 제외된 것만 가지고 다시 한번 분석을 해서 제외하고 여기만 다시 한번 분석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상호작용 변수를 빼고 다시 한번 회귀 분석을 돌리는 게 맞아요. 근데 해당하는 부분은 그렇게 요구하는 부분은 아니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원래는 얘도 다 상호작용 변수를 다 만들어서 투입하신 다음에 의미가 없는 것들은 다 빼야 됩니다. 다 빼고 그 상호작용에서 빼고 분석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시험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해당하는 요, 요, 여기만 해석해도 될 것 같아요. 원래 사조사 이 급 수준이기 때문에 남자일 때와 여자일 때만 해석하셔도 요 나머지는 큰 무리 없이 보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요것도 고려하는 게 맞느냐라는데 우선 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호작용 변수는 의미가 없으면 원래 얘를 빼고 다시 돌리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여자가 영이고 남자가 일이기 때문에 여성이 영이므로 얘는 영이 되겠죠. 요 부분은. 그렇죠? 요 부분은 영이 될 겁니다. 여성분들은 요게 영이 될 것이고요. 남성분들은 일로 투입이 되기 때문에 영 점 영삼오가 마이너스가 더 생깁니다. 그래서 이 상수 부분이 더 작아지겠죠. 로그 인컴이 더 남성일 경우는 해당 부분에 어, 더 감소, 상수 부분이 더 작아지겠죠. 이 부분이 더, 요 부분이 더 작아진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아, 요것만 설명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우선적으로 얘만 설명하는 게, 어, 하셔도 충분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근데 다시, 어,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는 건강 습관이라고 말하면 이게 조금 저도 도서나 그런 부분에 조금 실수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남자가 되면, 남자가 되면, 어, 여기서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에이치 원이 될 것이고요. 그쵸? 예. 원래는 여기까지만 설명해도 돼요. 다시 한번요. 여기까지만 설명하셔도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고요. 근데 상호작용은 원래 관련이 없기 때문에 얘는 빼고 회귀 분석을 다시 돌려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근데 시험에선 그렇게 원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만약 일이 되니까 남자니까 실제로 에이치 원에 요게 되겠죠. 해당되는 영 점 영일오의 에이치 원만큼 요거와 해당되는 마이너스 영 영 점 삼오만큼 남성분들이라면 요거가 이렇게 발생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책에서도 건강습관 요것만 설명한 것 같은데, 저 보니까 말씀하신 거 보면 요것도 같이 포함하는 게 맞나. 다시 한번요. 기초적인 내용은 요것만 설명하셔도 됩니다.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설명하셔도 충분하다. 아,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계속할게요. 깨끗하게 하고 다시 가겠습니다. 요것만 설명해도 된다. 충분하게 남자냐 여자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요것만 설명해도 충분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요 상호작용을 포함을 한다. 아, 그렇게 된다면 어, 의미가 있었다. 그러면 의미가 있다는 건 영 점 영오보다 작을 경우는 남성이라면 얘가 존재를 해야 되고 여성분들 얘가 존재하질 않겠죠. 그러면 해당하는 부분에 영 점 영이오 곱하기 에이치 원만큼 남성일 경우에만 더 상승, 요거하고 마이너스 영 점 영삼오하고, 그래서 에이치 원보다는 이 회귀 계수까지 같이 넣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시 한번 요거만 해도 된다. 다시 한번 요거만 설명해도 되고, 두 번째로는 상호작용 의미가 없는 변수는 얘는 빼는 게 맞고, 얘는 원래는 빼야 되는 것이 맞고요. 다시 돌려야 되겠죠. 그럼 이 값들이 다 달라지는 거니까 빼는 게 맞고, 예, 예, 그렇게 하시는 게 맞다는 건데, 이것은 아마 상호작용의 변수라고 생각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이게 원래는 상호작용이라는 변수를 넣어야 되는데 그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어, 출제자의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과거부터 조금 잘못된 부분에서 요것만 우선적으로 설명하십시오. 요것만, 요것만 해서도 충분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만약에 의미가 있었다, 얘가 영 점 영오보다 작다 그러면 해석하기가 점점 어려워지죠. 이게 해당 부분 상호작용 변수들이 이 상호작용이 발생을 한다는 거니까, 즉 에이치 원과 성별 간에는 뭐라고요? 상호작용, 연관관계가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남자 따로 여자 따로 결과치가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설명하는 게 점점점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해당하는 부분이 만약 상호작용까지 설명해라 그러면 이거 의미가 있다고 가정한다면, 의미가 그러니까 의미 없이 다 상호작용까지 설명해라 그러면 일, 남성이 에이치 원에다가 곱하기 영 점 영일오까지 요거까지 같이 곱하는 게 맞습니다. 제 도서에서 조금 실수한 부분이 있는 점 장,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렇게 하는데, 아, 자세하게 책보다 이렇게 동영상으로 설명드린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근데 시험 문제가 점점, 아, 이게 수준, 어, 이게 명확하게 나오질 않아서 좀 애매합니다. 예, 애매한데 우선은 다시 어, 요것만 설명하면 된다. 우선은 요것만 설명해도 된다. 즉 남성일 경우만 영 점 영삼오만큼 더 마이너스가 산출이 되는 거겠죠. 근데 상호작용까지 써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나온다면 여기 상호작용에서 남성은 남성일 경우는 그래서 에이치 원에서 남성일 경우는 여기다가 영 점 영오, 영 점 영일오만큼 요거하고 요거만큼 요거 없어지고요. 요게 없어, 요거서 어, 변화가, 어, 종속 변수의 값을 변화시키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상 사파 사경환이었습니다.